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휴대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새로 구매하려니 부담되시죠? 오늘은 여러분이 휴대폰을 어떻게 하면 더 저렴하게, 더 똑똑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성지에서의 휴대폰 구매 방법부터 할인 혜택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팁까지 모든 과정을 다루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더 이상 비싼 돈 들여 휴대폰 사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휴대폰 성지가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휴대폰 성지란 기본적으로 휴대폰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곳을 말하는데요. 마치 여행지의 명소를 성지라고 부르듯 휴대폰 가격의 성지인 셈이죠. 일반 대리점이나 통신사 매장과는 다르게 이곳에서는 대규모 할인과 보조금을 제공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성지를 찾습니다. 성지에서 구매할 수 있는 주요 이유는 박리다매 방식으로 운영되기 때문이에요. 판매량을 최대화하기 위해 조금의 마진만 남기고도 많은 고객을 유치하려는 전략을 사용하죠. 그 덕분에 우리 같은 소비자들이 훨씬 저렴하게 휴대폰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거예요. 일반 대리점에서는 특정 통신사의 정책에 따라 제한된 할인만 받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성지에서는 통신사의 공시지원금 외에도 매장의 보조금 혜택까지 중복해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성지에서의 구매가 더 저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성지에서 최대한 할인을 받으려면 두 가지 중요한 요소를 잘 활용해야 해요. 바로 공시지원금과 보조금이에요. 공시지원금이란? 공시지원금은 통신사에서 약정을 맺고 개통할 때 제공하는 기본 할인입니다. 이 금액은 요금제와 통신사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보통 비싼 요금제를 선택할수록 더 많은 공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 이는 구매 초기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보조금이란? 보조금은 각 매장에서 추가로 제공하는 할인인데요. 성지에서는 일반 대리점보다 더 많은 보조금을 제공합니다. 보통 성지에서는 최대 칠십만 원 이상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공시지원금과 보조금을 잘 활용하면 최신 스마트폰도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답니다. 요금제 선택의 중요성. 요금제에 따라 할인 금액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의 통신 사용 패턴에 맞춰 적절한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요. 높은 요금제를 선택하면 초기 할인이 더 크지만 매달 납부할 요금이 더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할인과 월 사용 요금을 잘 비교해보는 것이 필요해요. 삼 점 성지 좌표 요청과 활용 방법. 성지에서 휴대폰을 구매하려면 좌표를 알아야 해요. 여기서 좌표란 성지 매장의 위치나 연락처 같은 구체적인 정보를 말해요. 그렇다면 이 좌표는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커뮤니티에서 좌표 얻기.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는 커뮤니티에서 정보를 얻는 거예요. 인터넷상에는 다양한 휴대폰 관련 커뮤니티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동네빠삭 같은 커뮤니티에서 좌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성지 매장에 대한 후기와 위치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편입니다. 좌표 요청 방법. 보통 커뮤니티 게시판에 댓글을 남기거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좌표를 얻으면 방문 전에 미리 시세표를 받아볼 수 있어요. 이를 통해 얼마만큼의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사전에 파악할 수 있죠. 시세표 확인하기. 시세표는 공시지원금과 보조금이 적용된 최종 가격을 알려주는 자료입니다. 최신 기종의 시세를 미리 확인하고 나서 구매하는 것이 좋겠죠? 시세표는 매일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자주 확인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성지 매장을 방문하기 전에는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알고 가면 훨씬 유리해요. 준비를 철저히 하면 예상치 못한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최대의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 최신 시세표 확인. 시세표는 매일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전에 확인했던 가격과 실제 방문 시 가격이 다를 수 있거든요. 최신 시세표를 확인하고 방문하면 혼란을 줄일 수 있어요. 추가 서비스 가입 주의. 일부 매장에서는 추가적인 서비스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험 가입이나 각종 부가 서비스 등을 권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거절하는 것이 좋아요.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지 않는 조건은 명확히 하지 않겠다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커뮤니티 후기 참고. 매장을 방문하기 전에 커뮤니티 후기를 참고하는 것도 유용해요. 다른 사람들이 해당 매장에서 어떤 경험을 했는지, 조건은 잘 지켜졌는지 등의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미리 정보를 알고 가면 더 똑똑하게 구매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휴대폰 성지를 활용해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조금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은 꼭 알고 있어야 하잖아요. 성지에서 시세표를 잘 확인하고 공시지원금과 보조금을 최대한 활용하면 불필요한 비용을 줄이고 최고의 조건으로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동네 빠삭에서 좌표를 받고 최신 정보를 확인하면서 현명한 소비자가 되어보세요. 여러분도 이제는 비싼 돈 들여 휴대폰을 사는 대신 알뜰하고 스마트하게 새로운 휴대폰을 손에 넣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똑똑한 소비 꿀팁들로 다시 만나요.